오예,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노루점핑입니다. 오늘 일요일이고요. 11월 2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나라 키르기스스탄이고요. 남쪽으로 큰 산, 뭐 알마티 쪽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, 알마티가 아니라 비슈케크. 예, 알마티는 옆 나라에 있죠. 카자흐스탄. 이거 토크모크라는 곳이네요. 토크모크라는 곳에 이렇게 돼 있는 길이니까 뭐 여기 정도 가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고요. 이 삼각형으로 갈린 도로인데 이렇게는 안 생겼는데, 혹시 저 앞에 원형으로 돼 있나요? 아, 여기 맞는 것 같네요. 그러면 이렇게 가서 마르스가 있죠. 네, 여기 마르스 있으니까 그럼 저희는 요 앞에서 왔던 거고, 지금 저거 뭐라고 브렌트라는 요게 있네요. 브렌트라고 하는 저 주유소가 있으니까 저걸 가지고 찾으면은 될까 싶었는데, 잠깐만, 우리 여기에서 온 거 맞죠? 저게 요거 같고요. 이게 요거. 그니까 잠깐만, 브렌트가 요 앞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따로 표시가 안 돼 있네요. 케밥집이라고 돼 있는데 뭐 그새 바뀌었나요? 이게 2014년인가 뭐 그때 찍은 거 같아가지고 그새 바뀌었을 수도 있고요. 여기? 자, 이거는 좀 어려워졌네요. 그러니까 양쪽으로 길이 있는 거를 찾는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, 저기에서 이렇게 위쪽으로 꺾여서 가는 길이 있는 거면은 여긴 아니고 여기도 아닐 것 같은데, 아, 이게 그나마 말이 되는 것 같긴 하네요. 그리고 저기 뭔가 중국 음식점이 있네요, 오른쪽에. 근데 이건 아니고 카페 이, 아, 리라 카페스라고 돼 있는데, <laughs> 자, 이거 전 정말 모르겠습니다. 뭐 여긴 아닐 거고, 뭐 그냥 중간 찍을게요. 뭐 맞지 않을까요? 후, 다행이네요. 네, 토크모크라는 건 찾았고 길도 찾았는데 5K를 맞추는 게 좀 오래 걸렸고, 이거 불어 병기돼 있고, 이거 인프라 보면은 네, 이것도 그렇고 온타리오주 인프라네요. 저거 킬로미터 per H가 검은색으로 돼 있고, 온타리오주에서 어딜지 앞으로 가면서 찾아보면 <clears throat> 까사미아.
요거? 썬더베이네요. 썬더베이가 여기 있었는데? 어딨어? 근데 썬더베이, 네, 리버 헤리티지 파크가 저쪽이니까 이게 그 river 이름 맞는 거 확인했고요. 그러면 Canadian Pacific Railway 아까 그 철도 있었는데 뭐 여기 어딘가요? 잠깐만. 참 재밌게 생긴 곳이네요. 오른쪽으로 물가가 있고 정말 재밌게 생긴 곳인데. 자, 이거 근데 캄로드라는 곳이네요. 이걸 찾는 게 맞나? 지금? 이걸 찾아주는 게 맞을까요? 자, 여기인데 아래로 물가가 있고 여기 아닐 거고. 아, 잠깐만. 이거 이렇게 찾는 거 아닌 것 같은데. 자, 지금이라도 여기로 가보아서. 와, 잠깐만요. 이거 말렸네요. 큰일 났다. 잠깐만. 캄로드? 어디에요? 어, 저기였구나. 캄로드가 대체 뭐예요? 이거? 아, 이름이 이렇게 겹쳐 있어가지고 못 찾았는데. 아, 이거 너무 아쉽습니다. 왜냐면은, 아, 판단이 잘못했어요. 말렸어요. 저렇게 찾았으면 안 됐고. <clears throat> 러시아 녹화 겨울인 거고요. 크바르치라 250 로블레이 돼 있고, 리아잔이라고 돼 있네요. 네, 아드미니스트란시에이, 네, 고로드가 리아잔인 거니까 맞고, F 폴레타 어쩌고, 읽는 게 너무 어렵네요. 여기를 찾아주는 게 맞나? 뭐 이것도 이렇게 찾는 게 맞을까요? 의문이 드는데 일단은 다시 돌아가서 찾아보겠습니다. 뭔가 큰 도로 나왔으면 좋겠고요. 큰 도로 나왔네요. 뭔가 이런 데에서 저쪽 가면은 어떻게 되죠? 아래로 꺾어, 아니 위로 꺾어지네요. 도로가 이렇게 가다가 왼쪽 가면은 이렇게 위로 뻑 하고 꺾어지는 도로. 앞으로는 안 가잖아요, 그쵸? 그럼 뭐 Y자로 돼 있는 느낌이 있긴 한데 DNS 어쩌고? 이거 뭐라고 돼 있죠? 폴레타예프스키라는 쇼핑몰? 뭔가 이런 게 말이 될 것 같았는데 이거 아닌가요? 네, 아닌 것 같네요. 이거? 포비에다가 없는데. 아니 근데 이거 애초에 도로 각도가 안 맞잖아요? 랴잔 있다. 여기 어딘가에서 왔었습니다. 네. 후. 마지막에 겨우 이걸 찾았는데 그 다음 과정은, 아, 이거 이게 아니구나. 그 다음 과정은 그냥 제가 backtracking 해가지고 감으로, 네, 간 건데 맞았네요. 다행히. 랴잔이었고, 다음은 메투에, 노비 흐라덱이라고 돼 있는데 지금 크로아티아인가요? 아, 점 CG네요. 어우, 체코 이고, 자, 흐로노프 파크 페스트?
흐로노프, 비라바라고 돼 있는데, 자, 체코의 비라바? 나초드? 저 들어본 적 있거든요. 이것도 좀 큰일 났네요. 프라하, 자로메르랑 스비타비. 음, 큰일 났네요. 아, 나초드 맞는데? 알겠네요. 그러면 겨우 찾았고, 아까 여기에 위에서 왔었나요? 자, 지금 바로 옆에 강 끼고 있고, 여기에서 끝나는 지점이네요. 위로 꺾어지는. 그럼 여기겠죠? 한 번만 확인. 여기에서 동그랗게 네, 이렇게 되는 거 있고 중간에 건물 있으니까 여기 맞네요. 나초드 5K 했고 다음에 와네요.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. 이겠죠 아마? 자, 노란색 표지판 봉 있나요? 처음 들어보는 곳들이고, 네, 노란색 표지판 봉 있네요. 세인트 존 앰뷸런스 어소시에이션, 세인트 존, 세인트 존 메모리얼 헐, 놀샘, 이것저것 이름이 많은데 놀샘이라고 돼 있네요. 놀샘 찾아봅시다.
잘 안 찾아지네요. 그러면 음, 큰 고속도로 같은 거 있나요? 음, 그러게요. 보이진 않네요, 따로. 뭐 퍼스 근처 찍으면 어떨까 싶긴 한데. 놀셈이니까 북쪽에 있나? 네, 놀셈은 못 찾겠습니다. 요 안쪽에 있었네요. 음, 뭐 그렇군요. 자, 놀셈 못 찾았지만 나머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네요, 오늘. 아무튼 여기에서 만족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